청교도 신앙 그 기원과 계승자들 마틴 로이드 존스 지음 서문강 옮김 생명의 말씀사. 첫 번째 강연 천구백오십구 년 역사적 및 신학적 관점에서 본 부흥.
성령의 부으심을 위해 기도하라. 좋습니다. 우리는 성령의 부어주심을 위해서 기도하기로 서약합시다. 스미턴의 말을 인용하여 여러분에게 호소합니다. 특별한 기도 형식에 대해 말하자면 보편적인 각성이 있을 때는 언제나 신자들의 공동체가 마치 예수님의 승천과 오순절 성령 강림 사이의 기간 중 초대교회 신자들이 한마음으로 간구하며 성령의 부으심을 기다리듯이 기다렸다고 이야기할 수 있습니다. 다른 방법은 없었습니다. 현재 교회는 기다리고 기대하며 기도해야 한다는 모든 증거를 가지고 있습니다. 초대교회 제자들은 단순히 소망 가운데 기다렸습니다. 그들은 모시지 않은 영을 기다린 것이 아니라 그들이 모시고 있는 영을 더 간구했습니다. 기독교는 스스로 살아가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열흘 동안 마음을 같이하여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그때 갑자기 성령께서 그들에게 임하여 전에는 전혀 알지 못했던 신령한 것들을 이해할 수 있는 영안을 주셨고 누구도 빼앗을 수 없는 기쁨을 주셨습니다. 그것은 성령 안에서의 기도였고 아버지의 위대한 약속인 성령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그러나 성령의 임재를 위한 그 기도는 즉시 응답이 없거나 마음이 바뀌면 멈춰버리는 그러한 간구와는 다른 것이었습니다. 성령을 주시는 하나님을 움직이는 기도는 축복하지 않으면 가시지 못하게 하는 기도입니다. 특별한 간구의 영이 위로부터 부어질 때 시온의 은총을 베푸시는 정한 때가 임하게 됩니다. 성경 속에 있는 기도를 살펴보면 하나님의 영광, 교회의 성장과 복락, 교회의 거룩과 진보 등이 성도들의 삶과 생각 속에서 언제나 그들 개인적인 문제보다도 더 높은 가치를 지니고 있었음을 알 수 있습니다. 만일 우리가 어떤 다른 생각으로 자극을 받는다면 그것은 성령이 가르친 기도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드려지는 기도도 아닙니다. 예수님이 승천하신 뒤 제자들이 성령을 기다리며 기도하던 그 처음 며칠 동안의 기도 자세를 교회는 언제나 견지해야 합니다. 성령으로 기도하고 성령을 바라며 기도해야 한다는 긴박한 의무에 대한 사도들의 말을 많이 언급할 필요조차 없습니다. 또한 기도가 사역의 주요한 일이라는 위대한 진리를 입증하기 위해서 루터나 웰시나 휘트필드나 이외의 참된 일꾼들의 습관을 길게 언급하지도 않겠습니다. 플리머스 형제단이 취한 원리, 곧 성령은 오순절에 부어졌으므로 교회는 하나님의 성령 부으심을 위하여 더 이상 기도할 필요성이나 정당한 근거가 없다는 주장보다 더욱 오도되고 왜곡된 이론은 없으며 또한 이보다 성령을 모독하는 것은 없습니다.
반대로 교회가 성령을 구하고 그의 교통하심을 기다리면 기다릴수록 교회는 더 많은 것을 받습니다. 끊임없이 부르짖는 믿음의 기도는 멸망할 사람들의 회심을 위해 드려진 노력의 지원을 받아 땅에서 위로 올라갑니다. 기도가 앞서고 결국 그 다음에는 회개가 뒤따르게 됩니다. 그러므로 이것을 비춰볼 때 이 순간 우리에게 긴박하게 요구되는 것은 두려운 시대를 살던 이사야가 드렸던 기도를 끊임없이 드리는 것이라고 제안하는 것이 가장 합당하다고 봅니다. 들어보십시오. 주여, 하늘에서 굽어 살피시며 주의 거룩하고 영화로운 처소에서 보옵소서. 주의 열성과 주의 능하신 행동이 이제 어디 있나이까? 주께서 베푸시던 간곡한 자비와 사랑이 내게 그쳤나이다. 주는 우리 아버지시라. 아브라함은 우리를 모르고 이스라엘은 우리를 인정하지 아니할지라도 여호와여, 주는 우리의 아버지시라. 옛날부터 주의 이름을 우리의 구속자라 하셨거늘 여호와여, 어찌하여 우리로 주의 길에서 떠나게 하시며 우리의 마음을 완고하게 하사 주를 경외하지 않게 하시나이까. 원하건대 주의 종들 곧 주의 기업인 지파들을 위하사 돌아오시옵소서. 주의 거룩한 백성이 땅을 차지한 지 오래지 아니하여서 우리의 원수가 주의 성소를 유린하였사오니 우리는 주의 다스림을 받지 못하는 자 같으며 주의 이름으로 일컬음을 받지 못하는 자 같이 되었나이다. 하나님께 굽어 살펴주기를 간구한 후 그는 계속 이렇게 기도합니다. 원하건대 주는 하늘을 가르고 강림하시고 주 앞에서 산들이 진동하기를 불이 섭을 사르며 불이 물을 끓임 같게 하사 주의 원수들이 주의 이름을 알게 하시며 이방 나라들로 주 앞에서 떨게 하옵소서. 주께서 강림하사 우리가 생각하지 못한 두려운 일을 행하시던 그때에 산들이 주 앞에서 진동하였사오니 주 외에는 자기를 앙망하는 자를 위하여 이런 일을 행한 신을 옛부터 들은 자도 없고 귀로 들은 자도 없고 눈으로 본 자도 없었나이다. 주께서 기쁘게 공의를 행하는 자와 주의 길에서 주를 기억하는 자를 선대하시거늘 우리가 범죄함으로 주께서 진노하셨사오며 이 현상이 이미 오래되었사오니 우리가 어찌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이까. 무릇 우리는 다 부정한 자 같아서 우리의 의는 다 더러운 옷 같으며 우리는 다 잎사귀같이 시들므로 우리의 죄악이 바람같이 우리를 몰아가나이다. 주의 이름을 부르는 자가 없으며 스스로 분발하여 주를 붙잡는 자가 없사오니 이는 주께서 우리에게 얼굴을 숨기시며 우리의 죄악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소멸되게 하셨음이니이다.
그러나 여호와여, 이제 주는 우리 아버지시니이다. 우리는 진흙이요 주는 토기장이시니 우리는 다 주의 손으로 지으신 것이니이다. 우리 중 얼마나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붙잡으려고 스스로 분발합니까? 이것은 성경의 전형적인 교훈이요, 우리 선조들의 가르침입니다. 그들은 하나님을 기다리며 부르짖기를 하나님께서 하늘을 가르시고 강림하실 때까지 했습니다. 이제 주를 굳게 붙들고 그토록 고귀한 하나님의 진리와 교훈을 우리에게 증거해달라고 간구합시다. 그리하여 교회 부흥을 통해 많은 사람들이 구원받게 합시다.